아, 안녕하십니까. KG ITBANK 대표이사 문정우입니다. 너무 긴장들 하시고 그러신 것 같은데요. 오늘 오랫동안 한 세 시간 정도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너무 굳어있지 마시고 어, 조금 더 유연하게 좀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부분을 한 제대로 하려면 한 이박 삼 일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네, 지루해 하실까봐 세 시간으로 조금 더 압축을 했어요. 좀 다소 부족한 부분이 좀 있겠지만 끝까지 좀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먼저 날씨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취업 설명회를 준비하시느라고 우리 KG ITBANK와 KG ITBANK 원격평생교육원 임직원 여러분들께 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KG ITBANK는 이천이 년도 유월 이십일일 날 어, 한일 월드컵이 한창 어, 활발하게 이루어질 때 그때 개원을 했습니다. 예, 지금 어, 서울과 부산에 총 여덟 개 지점으로 운영 중이고, 어, 정보통신 분야 취업률 일 위 기관이기도 하고 매월 아이티 분야로의 취업을 가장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해야 할 일이 많기에 지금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어, 연구하고 있는 아이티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어, 작년 십오 년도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경기까지도, 어, 좋지 않았었는데 십육 년 올해 경기는 그보다 더 좋지 않을 거란 예상이, 어, 예상을 많이들 하고 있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현재 직업군들 중에 없어지는 직업군들 또한 많아질 거란 예상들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어, 많은 전문가들은 아이티 분야가 유일한, 어, 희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어, 이후에 아이티 분야는 다른 분야와는 달리 지금보다 오히려 더 다양하고 많은 직업군이 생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에 현재 여러분들께서 아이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아이티를 공부하고 계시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가 되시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 바로 공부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왜 공부를 해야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가입니다. 어, 오늘은 현재 아이티 트렌드가 어떻게 되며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고 더 나아가서 취업을 하게 되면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어떤 인재를 선호하는지까지도 알아보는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에는 아이티에 특화된 취업 설명회가 없는데 오늘을 시작으로 하여 KG 아이티뱅크에서는 앞으로도 더욱더 의미 있는 어, 아이티 취업 설명회를 주기적으로 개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울러 어, 오늘 이 자리가 어, 현재 아이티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과 아이티를 공부하시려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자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아이티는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준비를 하셔서 우리나라의 미래가 꼭 되어주시길 기원하며 새해 뜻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